창세기 2장 4절에서 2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4절 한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였습니다. 1장 1절에서 2장 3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호칭으로 엘로힘만 사용되었는데 이 말씀에서 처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호칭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본문의 초점이 온 세상 만물의 창조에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신 사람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 줍니다. 여호와라는 호칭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친히 계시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하나님의 권능과 전능하심을 강조할 때 주로 사용되는 엘로힘과 달리 택하신 사람 혹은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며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까지 사용되던 하나님, 즉, 엘로힘과 여호와가 함께 사용된 것은 우리가 앞으로 무엇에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략이 이러하니라 라고 하였는데, 대략은 계보, 출생, 역사, 가족 등의 다양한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여기서는 역사라는 뜻에 가장 가까우며 구체적으로는 앞으로 전개될 내용이 2장 3절까지에 기록된 천지 창조에 대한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실제의 역사 기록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을 상고할 때 우리가 한 가지 유념해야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내용들이 앞서 상고했던 말씀들처럼 창조된 순서대로의 기록이 아니라 사람의 초점을 맞춘 기록이며 사람과의 관계를 바탕으로 묘사되고 서술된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5절, 6절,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이 말씀을 창조의 순서에 대입하여 본다면 제3일에 바다와 육지가 구분된 후 아직 식물이 창조되기 전의 상황을 묘사한 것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또는 지구상에 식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단지 아직 경작이 시작되지 않았다는 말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 언제 창조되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구절의 핵심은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라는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식물을 창조하신 이유와 목적이 사람을 위한 것이었음을 밝히심으로써 이어서 기록된 사람의 창조와 에덴 동산에 대한 내용으로 우리의 이목을 자연스럽게 이끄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경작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람은 처음부터 목적을 가지고 지어졌고 그 목적을 수행하기에 적절한 능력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그 목적 가운데 하나가 땅을 정복하는 것이며 정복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땅을 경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수력 채집을 주로 하던 원시시대의 사람들이 신석기 혁명을 거치면서 농경사회로 진입하게 되었다는 진화론에 입각한 인류 역사에 대한 설명이 틀렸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줍니다. 사람은 처음부터 땅을 정복하도록 즉 경작을 하도록 창조되었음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7절 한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흙은 땅의 티끌 재, 진토, 가루 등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흙은 자연에 존재하는 가장 흔한 재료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람은 말 그대로 발에 채는 재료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동물들도 같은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게다가 육체적인 능력을 비교해보면 사람은 거의 모든 면에서 동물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힘, 속도, 시력, 청력, 후각, 수명 등에 있어서 인간보다 월등한 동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죽으면 똑같이 흙으로 돌아갑니다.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명은 다른 어떤 동물들의 생명과 비교조차 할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한 방법으로 만드심으로써 사람이 특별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특별한 방법이란 말씀으로 여러 동물들을 한꺼번에 창조하신 것과 달리 사람은 단한 명을 흙으로 지으신 후에 하나님께서 직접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신 것입니다. 이로써 사람은 그 내면적으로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어졌으며 외형적으로도 특별히 구별되게 만들어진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로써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생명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숨이나 호흡을 뜻하는 단어와 생존 혹은 존재를 뜻하는 단어가 결합된 말로서 살아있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는 1장 20절과 21절 그리고 24절에서 생물들을 지칭할 때 사용된 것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따라서 생령이라는 한글 성경의 번역은 원어를 그대로 번역한 것이 아니라 그 외면과 내면이 모두 특별하게 지어진 사람을 다른 모든 생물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그 의미를 강조한 번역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8절, 9절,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에덴은 즐거움, 기쁨이라는 뜻으로 생각되는 단어이며, 동산은 울타리로 둘러싸인 안전한 장소를 의미합니다. 물론 당시 지구에... 사람을 위해 안전이 보장되는 별도의 장소가 필요했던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다만 모든 생물들을 다스릴 사람, 모든 생물들과 구별되는 존재인 사람이 거처할 특별한 장소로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것입니다. 이는 사람에게 베푸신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이 동산의 위치가 어디인지는 정확히 알수 없습니다. 동방이라고 하였는데 이는 가나안 땅의 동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덴에서 발원하여 갈라진 네 개의 강에 대한 기록이 10절에서 14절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두 개의 강은 현재에도 흐르고 있는 강과 이름이 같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홍수로 인한 대규모의 지각 변동이 있었음을 생각해 본다면 이러한 단서들을 이용하여 에덴 동산의 위치를 찾는 것은 무의미한 일입니다. 더욱이 아담이 범죄하여 추방된 이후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에덴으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 위치를 찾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마도 이 에덴 동산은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지구상에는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중에 생명나무를 보고 그 실과를 먹게 되는 곳은 과거의 그 에덴 동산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은 지구 전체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살기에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특별히 창설하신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산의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생명나무는 그 과실을 먹는 자에게 영생을 주는 나무입니다. 이 나무의 이름과 3장 22절의 하반절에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 이를 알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나무의 열매는 그것을 먹을 때마다 먹는 자의 몸을 생명력으로 가득하게 해 주었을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이름 그대로 그 실과를 먹는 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이 역시 이 나무의 이름과 3장 22절 상반절의 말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이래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절에서 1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강이 에덴에서 발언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렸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덜레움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렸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이라 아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에덴에서 발원한 강이 온 동산을 적시고 갈라져서 네 개의 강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 이름은 비손입니다. 흩어지다. 혹은 퍼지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에서 유래한 명칭으로 많은 지류를 가진 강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정금과 베델리엄과 호마노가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렸다고 하였는데, 이 강이 금과 여러 보석들이 풍부하게 생산되는 하윌라라는 지역을 휘감아 흐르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비손 강과 하윌라라는 지명을 가졌던 곳이 어디인지는 알수 없습니다. 두 번째 강의 이름은 기혼입니다. 구스 온 땅에 돌렸다고 하였는데 이 역시 정확한 위치를 알수 없습니다. 세 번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입니다. 아스르 동편으로 흐르는 것으로 묘사된 이 강은 티그리스 강입니다. 네 번째 강은 유브라데입니다. 이는 현재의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에덴에서 발원한 강이 온 동산을 적시고 갈라져서 네 개의 강을 이루었다는 것은 에덴이 물이 풍부한 곳이었으며. 매우 풍요로운 곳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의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하시니라. 8절 9절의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이끌어 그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곳을 다스리며 지키라는 임무를 맡기셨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동산의 각종 나무를 비롯한 여러 식물들을 돌보며 가꾸는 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그 아름다운 동산의 상태를 잘 유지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임무를 아담에게 맡기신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의 특 특별히 나게 하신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각종 나무의 실과를 그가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동산을 다스리며 지키는 일을 하는 그에게 부족함이 전혀 없는 풍족한 삶의 환경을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배려와 은총에는 생명나무의 실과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령하시기를 동산 중앙에 있는 두 개의 나무 가운데 하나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하는 생명을 가진 존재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형벌이 부과되어 있는 매우 강력한 명령이었습니다. 이는 아담에게 주어진 최초의 그리고 유일한 금지 명령이자 최초의 언약이었습니다. 질서와 조화로 충만한 지구를 창조하시고. 아담을 위한 모든 것이 예비된 에덴 동산을 창설하셨으며 그 중앙에 생명나무까지 두신 하나님께서 그 옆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은 자유의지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은 각종 동물들의 이름을 무엇으로 지을지 자기 뜻대로 결정하였습니다. 동산을 산책할 때 어느 방향으로 갈 것인지를 자기 생각대로 결정하였습니다. 어떤 과실을 먹을 것인지, 먹지 않을 것인지 역시 자기 스스로 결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동산을 어떻게 가꾸고 관리할 것인지도 자기 뜻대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도 아담이 자유 의지를 가진 존재로서 그 의지를 발휘한 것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논할 때그 예로 들기에도 어려운 매우 낮은 수준의 것이며 관점에 따라서는 자유의지와는 별개인 지적 능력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임무가 주어지면 그것을 수행하기 위한 최적의 방법을 찾는 것은 현재 유행하는 인공지능도 하는 일입니다. 오히려 사람보다 더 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자유의지는 자신의 창조주이시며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할지 불순종할지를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순종했을 때 받게 되는 보장된 복과 불순종했을 때 받게 되는 확정된 저주를 모두 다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 뜻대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유의지가 온전히 발휘되기 위해서는 모든 선택지가 주어져 있어야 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고 그 실과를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상태에서 내려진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는 금지 명령이 있을 때 아담과 하와의 순종이 진정한 자유의지에 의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것은 아담과 하와에게 유혹거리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타락할 수 있는 조건을 조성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피조물들과는 본질적으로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존재로 지어진 사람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자유의지를 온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되어도 심정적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유혹을 이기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자유의지가 아니라 강한 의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는 타락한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것으로 이미 왜곡되고 손상된 것이며 본질적으로 죄인의 자유의지이기 때문입니다. 죄성을 가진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이란 마치 이미 미끄럼틀에 앉아있는 것처럼 계속 아래로 죄를 짓는 방향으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때 아담과 하와가 소유하고 있었던 자유의지는 죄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온전히 자유롭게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18절에서 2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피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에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그 이름이라 아담이 모든 육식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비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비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하나님께서 처음에 사람을 지으실 때 아담 한 명만을, 한 명만을 만들려고 하셨는데 만든 후에 보니 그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으므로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피를 만들어야겠다고 뒤늦게 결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1장 27절에 이미 기록되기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들기로 결정하실 때 이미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기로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늘 본문 말씀이 창조의 과정을 순서대로 다시 자세히 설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사람에게 자신들이 세상의 다른 모든 피조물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며 자신의 배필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 사람을 창조하신 과정을 다시금 자세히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그 배피를 만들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상기시킴으로써 사람은 하나님의 도움과 돌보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온갖 생물들을 창조하시고 또 아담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지으신 동물들을 그에게로 이끌어오셨습니다 그러자 아담이 그 동물들에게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는 아담이 그 동물들의 생김새와 행동과 그들이 내는 소리 등을 관찰하고 그것 그들의 특성을 파악하여서 자신이 알게 된 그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그 모든 동물들을 구분하여 부를 수 있는 지식과 지혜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시고 그것을 아담에게 알려 주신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 그들의 이름을 짓도록 하심으로써 아담이 그 동물들과 같은 범주에 속하는 존재가 아니라 월등한 존재이며 그것들을 다스릴 권한을 받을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아담에게 이 일, 즉 자신에게 나오는 동물들에게 이름을 주는 것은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앞서 창조하신 세상을 접하는 즐거움이었으며 앞으로 해야 할 일, 즉 그것들을 다스리는 일을 위한 준비로서의 의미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다른 모든 생물들에게 이름을 주는 과정을 통해서 아담은 자신에게는 그 모든 생물들과 달리 배필이 없다는 것과 또한 그 생물들 가운데에는 자신의 배필이 될 만한 존재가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갈비뼈 하나를 취하고 살로 채운 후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깨어난 아담에게 그 여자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23절, 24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여자를 본 아담은 매우 기뻐하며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였습니다. 이름을 주기 위해 수많은 동물들을 관찰하면서 자신에게만 배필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모든 동물들과 자신은 완전히 다른 존재임을 알게 된 그가 한이 말은 자신의 마음속에 넘치는 환희를 비유사한 시적이며 비유적인 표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매우 실제적인 표현이었습니다. 하와는 자신의 갈빗대를 재료로 해서 지어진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의 연합은 말 그대로 한 사람에서 나뉘어진 두 사람이 각각의 육체와 인격을 가진 채로 다시 하나로 연합되는 일이었습니다. 이는 결혼, 즉 부부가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강력하고 소중한 결합인지를 얼마나 강력하고 소중한 결합 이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원래 한 몸이었던 두 사람이 다시 하나가 되는 것보다 더 강력한 연합은 없을 것이기 때문이며 나아가 이 연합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인용하여 이르시기를 사람을 지으시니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 즉 이제 둘이 아니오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지니라 하신 것입니다. 혼인 관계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맺은 인류 최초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로부터 다른 모든 관계들, 즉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형제 간의 관계, 친척 간의 관계, 그리고 모든 타인들과의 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하나님께서 맺도록 하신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혼인관계는 모든 인간관계의 시작이며 매우 소중하게 지켜져야 하는 관계입니다. 신성한 관계입니다. 그렇게 성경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혼인관계로 묘사하고 있으며 동시에 부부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에 접목시켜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대 에베소소 5장에 기록되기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죽게 하듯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이니 그가 친히 몸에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 같이 하라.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경외하라 하였습니다. 남자와 여자 두 사람이 하나로 연합한다는 이 개념은 아담과 하와에게는 정말로 자연스러우며 피부에 와닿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대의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직관적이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들을 충분히 설명해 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짝 지어 주신 혼인 관계를 중하게 여기고 말씀 안에서 이를 지키며 더욱 성숙한 관계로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25절 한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아담과 하와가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 외에 다른 사람들이 없었고 그들이 매우 친밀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은 후에도 세상에는 그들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이유에 대해서 아내인 하와의 탓을 하기는 하지만 그로 인해 그 둘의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설마 잠시 동안 그랬다고 하더라도 그것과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것은 그들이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기 몸을 만족시키기 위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결과 죄책을 갖게 된 그들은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선과 악을 결정하는 일의 주인이 되어 버림으로써 자신과 상대방을 끊임없이 평가하고 판단하는 일을 멈출 수 없게 되어 수치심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우리가 죄와 관련이 없는 부활한 몸으로 죄가 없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게 될 때에는 그 어떠한 수치심이나 부끄러움도 없는 완전한 평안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몸과 바로 그곳에 대한 소망이 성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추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풍성하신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지금 저희들도 동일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믿음을 화합하여 나아갈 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과 풍성함보다 더 아름답고 더 풍요로운 새하늘과 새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들의 마음과 생활이 그로 인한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